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이번에는 던전앤드래곤즈 온라인 게임이 이번에 정말 놀라운 그 쿠폰을 준비 중이라서 좀 이제 얼마 남지는 않았어요. 12월 31일까지인데 한 두 달 정도 남았죠. 아마 한 달 전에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얼마나 혜택이 크냐면은 아마 이 지금 온라인 게임을 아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초기 그 오픈 테스트, 그러니까 한국 서버에서 테스트를 이렇게 하고 한국 서버에서 이렇게 잠깐 플레이를 한 게 전부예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Dungeons and dragons online을 하면서 느낀 점은 정말 세세하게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는 잠깐 이렇게 한국에서 서비스 하다가 문을 닫았죠. 그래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영어권으로 다시 이렇게 넘어가 가지고 할 것을 제가 전혀 생각을 하질 못했어요. 그럴 수밖에 없던 거는 이 게임 자체가 복잡한데 시스템이라든지 지금 3.5판, 아마 그 3.5판 룰을 적용해 가지고 만든 게임 같아서 좀 이 룰을 잘 모르면 공부를 좀 해야 될 필요도 있고, 물론 잘 모르더라도 그냥 부딪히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그래도 어떤 정보를 전혀 모르는 입장에서 플레이를 하려다 보니까 선뜻 손이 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전혀 플레이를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갑자기 제가 사실 이 쿠폰을 받기 전에 한 1, 2주 전에 제가 잠깐 한번 접속을 해봤어요. 오랜만에 한번 생각도 나기도 하고 좀 추억이 갑자기 떠올라 가지고 좀 플레이를 좀 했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그 DDO 위키라고 던전앤드래곤즈 온라인을 잘 설명해주는 그 위키가 있더라고요. 여기가 DDO 위키랍니다. 이게 다 영어로 이렇게 써져 가지고 사실 정보는 엄청 많은데 확인할 방법이 어렵잖아요. 영어를 못하는 입장에서는. 하지만 요즘에는 참 시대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한국어를 누르게 되면 번역이 됩니다.
이렇게 번역이 되다 보니까 좀 헷갈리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세세하게 세부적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하면서 좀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추억거리로 좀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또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은 그냥 무료 버전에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그 퀘스트를 한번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러면 무료 플레이 퀘스트가 있고 adventure pack이 있습니다. 이 adventure pack도 엄청 많아요. 사실 보면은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데, 근데 무료 플레이 퀘스트를 하려다 보면은 물론 많이 있죠. 많이 있는데, 근데 보시면은 저 레벨 구간에서 한 10레벨에서 한 10레벨 약간 그 넘어가는 부분까지는 퀘스트들이 꽤 있어요. 근데 10레벨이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무료 퀘스트에서는 상당히 적습니다. 10레벨부터 20레벨 사이에 퀘스트 수가 너무 적다 보니까 실제로 그 레벨업을 하는데 무리가 있고 계속 같은 퀘스트를 반복해야 되는 그 피곤함도 있고 경험치를 먹는 것도 같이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서 그 약간 어떤 쩔을 받는다고 하죠. 좀 못하더라도 잘하시는 분들 파티에 껴가지고 그 퀘스트가 보면은 노멀이 있고 하드가 있고 그 다음에 엘리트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또 그 해골 표시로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리퍼 또 모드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고인물들 입장에서는 보통 엘리트도 건너뛰고 리퍼 이상으로 이렇게 많이 해버립니다. 그런데 그 이제 어쨌든 10레벨에서 20레벨 사이에서는 이렇게 한정된 퀘스트 수에서 또 고인물들하고 같이 좀 플레이를 하면서 경험치를 좀 얻어야지만 내 캐릭터도 빨리 성장을 해서 레벨이 오를 텐데 그게 쉽지가 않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저도 하다 보니까 너무 오랜만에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한글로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 모르는 거는 다 한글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예전에 제가 많이 헷갈렸던 것들이 이런 호의 시스템이죠. favor라고 하는데 이 호의 시스템에서 어떤 호의를 이렇게 쌓게 되면은 또 이게 추가적으로 얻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총 호의 계정에서 400 호의가 넘게 되면 워포지드 이제 캐릭터가 잠금 해제가 되고, 1000개의 호의가 이제 이렇게 딱 넘어가게 되면 레벨 4 캐릭터를 바로 신규 캐릭터에서 이렇게 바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750 호의가 넘어가게 되면 32포인트 캐릭터를 이렇게 주게 되는데, 이게 무료 버전에서는 처음에 28포인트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28포인트 캐릭터를 가지고 이제 플레이를 했는데, 근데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릴 게 바로 이겁니다. 이번에 이 이벤트 코드를 입력을 하게 되면 실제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하는 그 창에 이렇게 띄워가지고 이벤트 코드를 입력을 하게 되면 32포인트 캐릭터를 처음부터 이렇게 해금시켜버리고, 그리고 프리미엄 클래스입니다. 이 두 가지는 전부 다 돈을 주고 사야 되는 그런 클래스죠. 그리고 워포지드도 처음에 그 호의를 쌓아서 만들든지 아니면은 그 돈을 주고 구입을 해야 되는데, 이것 전부 다 이렇게 바로 혜택을 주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quest pack이 제가 여기 지금 링크가 있는데 여기를 보면은 한국어로 한번 가볼게요. 50개 이상의 quest pack을 무료로 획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laughs> 여기 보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탱글루트도 아주 유명하죠. 영어로 잠깐 봐볼게요. 처음에는 제가 레벨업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몇 개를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좀 하기도 했는데, 하다가 갑자기 이 쿠폰팩이 나오는 <laughs> 바람에 중복이 돼버리더라고요. 제가 돈을 좀 주고 몇 개 이렇게 quest pack을 샀는데, 혼자서 soloing 해도 되는 그런 quest pack을 사가지고 좀 플레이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풀리는 바람에 좀 아깝다는 생각도 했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제가 몇 개 산 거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죠. 이 어마어마한 지금 혜택이 있습니다. 네크로폴리스가 전부 다 파트 1부터 4까지 다 있고, 유명하죠? 이거 자이언트 홀드, 그 자이언트 홀드의 페어, 이거 엄청 유명한 건데 예전에는 유명했는데 지금은 많이 플레이는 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Temple of Elemental Evil이 우리 던전앤드래곤즈 게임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많이 들어보셨죠? 지금 그 Temple of Elemental Evil이라고 그 패키지 게임으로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또 quest pack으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플레이를 좀 해봤는데 이것도 좀 흥미롭습니다. 제가 나중에 플레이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것도 저레벨 구간에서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엄청 유명하죠. 유명한데 저는 잘 안 해봤어요. 이것도 나중에 레이드로 가게 되는 뭐 이런 건데 요즘엔 좀 많이 안 하더라고요. 워낙 고레벨 그 지역이 풀리는 바람에 최근에 여기서도 최근에 풀렸던 그런 quest pack이 좀 있긴 한데 여기 이상으로 이제 더 좋은 팩은 유료로 구입하도록 지금 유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많이 풀리는 바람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렇게 동참해 가지고 게임을 파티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만렙을 금방 찍습니다. 만렙이 현재 34레벨인데 생각보다 빨리 찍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던전 앤 드래곤 온라인 그냥 던전 앤 드래곤즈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D&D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런 온라인 게임도 한번 궁금하더라고요. 3.5판에서 과연 어떻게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게임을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건지 좀 궁금해 가지고 사실 좀 플레이를 했고요. 그리고 99포인트를 가지고 지금 세일을 하고 있는데 좀 대표적인 확장팩입니다. 어드벤처 팩을 보면 이 지금 확장팩 있죠? Magic of Myth Drannor, 이 확장팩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엄청 최근에 나와가지고 좋은 아이템이 많이 나오고 그 많은 그 컨텐츠 중에서 좀 인기 있는 거 두 가지, The Isle of Dread, 이 섬은 공룡이 나오는 섬입니다. The Isle of Dread 3995 코인을 하네요. 엄청 비싸죠? 이 코인을 가지고 있는 이 어드벤처 팩하고 Magic of Myth Drannor 2995 코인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이 두 가지 어드벤처 팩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지금 어드벤처 팩이 풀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만 없다고, 제가 보기에는 이 두 가지는 확실히 없는데 대부분 다 지금 풀렸어요. 그래서 엄청 지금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것도 좀 많이 하지만 그 샤른이라고, 샤른의 천재들 이거 있죠.
Masterminds of Sharon, 이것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해요. 이 확장팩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아 맞아, Vecna Unleashed도 이것도 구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아까 그 위에 있는 것들보다는 좀 저렴하죠. 저는 이거는 개인적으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원래는 생각이 없었어요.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예전에 50%를 추가적으로 두 배를 그 포인트를 더 주는 그런 이벤트를 할 때 포인트를 좀 구매를 해가지고 좀 갖고 있었다가 다른 거를 좀 구입을 한 상황이었는데 남은 게 좀 포인트가 있었어요. 근데 Vecna Unleashed를 우연하게 그 공격대를 참여를 하게 됐는데 다들 이렇게 들어가는 입장에서 혼자서 뻘쭘하게 갑자기 나는 이 팩이 없어서 못 간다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구매를 하고 플레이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구매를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인기는 없어요. Vecna Unleashed는 사람들이 많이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거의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지금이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 지금 5가지는 대신에 무료는 아니에요. 이 5가지는 이것도 엄청 인기 있어요. 이게 99포인트 가지고 그 레이븐로프트 아시죠? 레이븐로프트가 그 뱀파이어 어디냐? 그걸 볼까요? 지금 그러니까 그 레이븐로프트가 Mists of Ravenloft인데 이게 원래 2495포인트나 됩니다. 이거를 팩을 구매를 하려면. 근데 99포인트 가지고 지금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대표적인 그 빌런 캐릭터가 나오죠. 스트라드 백작이라고 아시죠? 스트라드. 뱀파이어와 관련된 또 나중에 공격대에서 이 레이드가 스트라드의 저주가 나오고, 또 그리고 늙은 바바의 오두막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사실 참여는 못했어요.
방을 제가 찾지도 못했고 아직 그럴 만한 레벨이 안 됐다 생각해서 레이드 참여는 못했는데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지금 이게 살펴보면은 10하고 31 이렇게 써있죠. 그거는 10레벨에서 일단 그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난이도가 이렇게 두 가지로 있다는 겁니다. 31레벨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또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플레이인데 차이점은 드랍하는 아이템의 레벨이 다르다는 점이죠. 그리고 몬스터가 얼마나 강한지도 레벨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겠죠. 그 정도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한번 잠깐 플레이를 해봤어요. 원래는 네크로폴리스를 예전에 하질 못해가지고 네크로폴리스를 좀 하다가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네크로폴리스도 아픈데 지금 이 퀘스트 팩 같은 경우는 참 좀 재밌게 만들었더라고요. 네크로폴리스는 무조건 공격, 공격, 전투, 전투 막 이런 느낌으로 막 그냥 던전 플레이를 하는데 여기는 좀 스토리가 좀 재미있게 이렇게 음산하면서도 각각 다른 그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인트로를 깨게 되면은 첫 번째 이제 퀘스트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 세 가지 다 완전히 다른 그 스토리와 내용을 가지고 있고 몰입을 할 수 있게끔 잘 만들었습니다. 특히나 저녁 식사 초대, 이거는 조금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한번 가서 보면은 뭐가 이렇게 많아요. 글이 적혀 있는 것도 많고, 이게 지금 이게 공약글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좀 늦게 했어요. 늦게 하다 보니까 시간은 없고 빨리빨리 좀 진행을 하고 싶은데 이거를 공약을 잘 읽어보고 하려면 좀 머리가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 읽어보지는 못했고 그냥 무조건 그냥 플레이를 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막 했는데 결국에는 여기에서 이 퀘스트 같은 경우는 이 서치라는 서치 기술이 있어요. 근데 그 서치 기술이 낮게 되면 클리어를 못해요. 혼자서 결국에는 클리어를 못했어요. 그 서치 기술이 낮아가지고 그 비밀 그 벽문이 있거든요. 근데 그 벽문을 열어야 되는데 열질 못하니까 결국에는 한 번은 중간에 그냥 포기를 하고, 그냥 짜증이 좀 나죠. 그냥 포기해버렸는데 두 번째도 혹시나 내가 뭐 실수했나 하고 했는데 결국에는 그 비밀 문을 열어야지만 클리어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중간에 또 도와주라고 help help 해가지고 이게 도와주는 사람들이 막 옵니다. 이게 고인물들이 좀 많은데 외국인들이 좀 친절하더라고요. 아무래도 <laughs> 초보자들이 오히려 더 없으니까 이렇게 도와주라고 이렇게 쓰면은 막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또 나중에 귓속말로 이래요. 항상 뭐 도움이 필요하면 이야기해라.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도와줄 수 있으니까 막 이렇게 또 친절하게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어쨌든 재밌는 게임입니다. 이 던전 앤 드래곤즈 온라인이 비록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좀 넘어야 될 그 벽은 좀 있습니다. 분명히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계속해서 보니까 제가 한 20년 전에도 이 게임이 있었고 중간에 저는 사실 망할 줄 알았어요. 왜냐면 와우 정도 급이 되지 않으면 유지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도 계속해서 어떤 컨텐츠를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만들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99포인트로 구매 가능한 quest pack이 이렇게 5가지가 있는데 아까 네 번째 이거 봤죠? 첫 번째 거 잠깐 한번 봐보면 이거 quest pack도 보면은 2495포인트나 되는 quest pack입니다. 이것도 사람들이 좀 많이 하고요. 이거를 한번 플레이를 그냥 한번 쭉 해봤거든요. 근데 재밌습니다. 막 한편의 동화책을 읽는 그런 느낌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페이 와일드 우아라고 하는데 이게 아마 좀 동화스러운 느낌? 약간 그런 느낌도 들고 나이를 먹고 이런 또 게임을 또 하다 보니까 또 이런 또 컨셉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quest pack도 있어서 좀 재밌게 플레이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Masterminds of Shan 아까 확인했죠? 그리고 Menace of the Underdark 이것도 2495포인트죠. 이게 여기에서 지금 99포인트로 살 수 있는 그 quest pack들은 보통 파트 1, 파트 2, 파트 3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좀 광범위한 퀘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스토리가 상당히 좀 깊고 그만큼 보상도 많습니다. 이것도 재밌어요. 여기서 제가 끝까지 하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언더다크의 위협이죠. 여러 가지 여기는 좀 이렇게 연결되는 파트 1, 2, 3 해가지고 쭉 연결된다기보다도 이렇게 여러 가지 퀘스트들이 좀 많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퀘스트를 하다 보면 어떤 그 공공지역이 있습니다. 그 공공지역을 가게 되면 여기는 이제 이브닝 스타라는 그 마을이 있어요. 이 마을을 가게 되면은 나중에 그 유명한 엘민스터를 저희가 알현할 수가 있습니다.
엘민스터가 나오죠. 이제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엘민스터랑 만나기도 하고, 합니다. 재밌습니다. 원래 발더스 게이트에서만 엘민스터를 만날 줄 알았는데 이 던전 앤 드래곤 온라인 게임에서도 만날 수가 있어서 좀 색다른 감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또 뭐죠? 섀도우펠? 제가 기억이 좀 안 나는 것도 있어요. 전부 다 플레이를 한 건 아니어가지고. 이거는 이거 같아요. 섀도우펠 expansion 세트 같은데, 오, 이것도 2495포인트나 되네요. 여기는 이제 웰룬 다크, 그러니까 웰룬 부두죠. 웰룬 부두. 여기는 웰룬 부두라는 곳이 이렇게 등장을 하고, 여기서도 여러 가지 퀘스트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퀘스트가 좀 나누어져 있어요. 특히나 여기 지금 퀘스트가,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이 퀘스트들은 좀 안 했던 것 같아요. 안 하고 그냥 넘어간 것 같은데, 다른 퀘스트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여간에 많은 quest pack들이 지금 풀어지고 또 99포인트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 레벨도 빨리 올릴 수가 있고 다양한 또 게임 경험을 할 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12월 31일까지니까요. 여러분들도 놓치지 않고 어차피 공짜니까 이 쿠폰은 그 기간 내에 입력을 하지 않으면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간 지나서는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꼭 한번 그냥 무료니까 내 계정에 적용을 한번 하시기를 바라고, 좀 더 재밌게 경험을 하고 싶으면 99포인트로 이 5가지 퀘스트들도 이렇게 구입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혼자 보기는 좀 아까워서 혹시나도 또 관심이 있으실지 모르니까 제가 영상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부디 다들 바쁘시겠지만 쿠폰 적용 정도는 좀 해놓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또 이렇게 혹시라도 또 관심 있으신 분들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게임 영상도 한번 제가 따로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